안녕하십니까. 해양수산부 해사산업기술과의 임병준입니다. 먼저 오늘 그 국제 컨퍼런스라 그래갖고 영문으로 좀 자료를 만들고 했는데 그 좀 발표는 그냥 한글로, 우리말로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발표할 거는 2023년도 IMO 온실가스 감축 전략하고 우리나라의 어떤 녹색해운 관련한 전략에 따른 이걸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발표 순서는 2023년 IMO 온실가스 감축 전략의 주요 사항, 그리고 미래연료 관련된 산업계 동향, 마지막으로 우리나라의 녹색해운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IMO 2023 온실가스 감축 전략입니다. 뭐 2023 IMO GHG Strategy라고. 먼저 IMO에서는 2018년도에 파리 기후 협약에 따라 가지고 초기 온실가스 감축 전략을 마련했었습니다. 초기 온실가스 감축 전략은 2050년까지 2008년 대비 온실가스를 50% 감축한다. 그리고 아울러 그 탄소 집약도를 2030년도까지는 40%, 2050년도까지는 70% 감축한다고 2018년도에 IMO MEPC 72차 회의에서 결정했습니다. 이에 따라 가지고 지금 온실가스 감축, 그러니까 탄소 집약도 감축을 위해서 EEXI 그리고 CII 그리고 EEDI를 적용해 가지고 온실가스, 그러니까 에너지 효율 개선을 위해서 지금 실질적으로 규제가 적용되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그 기존에 있던 2008년도 이후에 또 그 지구 온난화가 계속 지속됨에 따라 가지고 2021년도 그 COP 26차였죠. 약 130여 국이 탄소 중립을 선언하거나 지지를 하였습니다. 이에 따라서 IMO 내에서도 2050년도 온실가스 50% 감축 전략이 너무 약하다는 얘기가 나오기 시작했고, 이에 따라 가지고 올해 7월에 그 초기 전략 개정하는 결정을 하게 됐습니다. 개정된 초기 전략은 기존의 50% 감축보다는 대다수의 국가와 마찬가지로 2050년도 탄소 중립을 목표로 개정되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여기 나와 있는 대로 2050년도에 2050년도경에 탄소 중립을 하겠다. 개도국하고 선진국 간에 약간 의견 차이가 있다 보니 정확하게 2050년으로 되진 않고 2050년 경으로 됐습니다. 그리고 또 5%의 2030년도까지 최소 5%의 그 무탄소 연료 전환 하겠고, 그리고 그 탄소 집약도는 기존과 같이 30년도 40% 감축하는 걸로 하였습니다. 아울러 이번에 새로 IMO에서는 체크 포인트라고 30년도, 40년도 그 점검 목표를 또 마련을 하였습니다. 30년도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개발되고 있는 그 무탄소 연료 기술 개발을 감안해서 최소 20%의 온실가스 감축, 그리고 30%까지 노력하기로, 그리고 40년도는 이런 무탄소 기술이 개발이 가속화돼 가지고 최소 70% 그리고 80%까지 온실가스 감축을 노력하는 걸로 체크 포인트를 설정하였습니다. 요 시나리오는 IMO 온실가스 감축 목표에 따라 가지고 그 탄소 배출 감축을 그래프로 나타낸 것입니다. 저 맨 위에 빨간 게 현재 그 BAU라고 해가지고 현재 추세로 해가지고 온실가스가 아무 조치도 안 했을 때 예상되는 라인입니다. 지금 어쨌든 2050년도는 무조건 온실가스 2050년 경이긴 하지만 모든 국가가 2050년도에 온실가스 감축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현재 energy saving ESD, energy saving device 이외에도 drop-in 연료로서의 biofuel, 그리고 바이오 디젤이나 바이오 중유 같은 거, 그리고 LNG, 그거에 더 나가 가지고는 30년도를 넘어가 가지고는 무탄소 연료인 e-fuel이라든가 수소 연료 이런 것이 연료 전환이 동반돼야지 달성될 수 있는 목표입니다. 실질적으로 IMO에서는 이렇게 달성을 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계획을 마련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아까 보여드린 이 연료 전환을 달성하기 위해서 IMO에서는 어떤 tool을 갖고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기존에 지금 하고 있는 그 EEXI나 EEDI, CI, 탄소 집약도 이런 부분은 에너지 효율을 감축시키는 거지 탄소 배출 자체를 감축시키는 것 자체는 아닙니다. 이에 따라 갖고 IMO는 단계적으로 그 무탄소 연료, 저탄소 무탄소 연료로 전환하기 위해서 mid-term measure라 해갖고 중기 조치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중기 조치라고 하면 쉽게 얘기해갖고 연료를 저탄소 무탄소 연료를 쓰게끔 기술적으로 규제를 하고 한편으로는 경제적으로 부담을 주는 조치를 말하고 있습니다. 1단계로 2021년도부터 22년까지 그 mid-term measure 중기 조치를 여러 중기 조치를 식별하였고, 그리고 작년하고 올해 2단계 22년하고 23년도에는 우선 조치를 선정하였습니다. 우선 조치로 선정된 거는 기술적 조치로서의 연료유 표준하고 경제적 조치로서의 pricing 메커니즘이 결합된 조치로 하기로 이번 2023년도 7월에 그 결정을 하였습니다. 앞으로는 이런 경제 중기 조치가 언제 시행되고 어떻게 운영될지 지금 IMO에서 논의에 착수하였습니다. 요 중기 조치에 대한 그 시행 시기를 나타낸 건데요. 일단 IMO에서는 25년도에 중기 조치를 채택하고 27년도부터 시행할 예정입니다. 그 중기 조치로 뭐 대표적인 게 아까 말씀드린 기술적 조치로서의 그 어떤 연료유 표준, 그 선박에서 사용하는 연료의 퍼센티지, 일정 퍼센티지를 무탄소나 저탄소 연료로 점점 점점 줄이는 겁니다. 쉽게 해가지고 뭐 2030년도에는 10%는 무조건 무탄소 연료를 포함해야 되는 거고, 40년, 30, 뭐 35년도에는 뭐 20%, 40년도에는 50%, 결과적으로 50년도에 무탄소 연료를 쓰라는 얘기입니다. 안 그렇게 되면 그 규제가 돼가지고 운항을 못하게 하겠다, 그런 취지고, 경제적 조치 같은 경우에는 그 많이 아시는 배출권 거래제, 탄소를 계속 1.% 정도 인정을 해주되 그 퍼센티지만큼 어떤 비용을 납부하게 하는 방식입니다. 결과적으로 아까 말한 기술적 조치와 선사의 그 기술적 조치로 어떤 목표를 만들고 경제적 조치를 통해서 비용을 선사한테 또 부담을 시키는 겁니다. 그래갖고 선사들이 반드시 그 무탄소 연료로 전환하게끔 하는 거고, 여기서 또 만들어진 기금을 가지고 어떤 개발도상국이나 도서국가들이 탄소 중립할 수 있게끔 또 지원해주고 first mover한테 또 혜택을 주고 여러 가지 방안을 지금 이 중기조치 내에서 논의한 겁니다. 결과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그래프를 달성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수단입니다. 다음으로는 산업계 동향입니다. 요거는 지금 산업계에서는 아직 지금 많은 무탄소 연료가 아직 요번에 머스크에서 나가긴 했지만 아직 상용화됐다고는 할 수는 없는 상황이고요. 그런 상황에서 지금 가장 많이 선사에서 선호하고 있는 거는 어쨌든 탄소 감축이 25% 효과가 있는 LNG 추진 선박, 요거 가장 많이 선사에서 발주해가지고 운영 중에 있고요. 지금 또 많은 선사들이 바이오 연료, 여기 바이오 연료의 탄소 감축률을 25%라고 해놨는데 요거는 기존에 있는 중유의 바이오 디젤 같은 친환경 연료가 30% 포함됐을 때 25%의 감축 효과가 있다고 표시한 겁니다. 지금 바이오 연료 같은 경우에는 100% 바이오 연료를 쓰면 거의 90%의 탄소 감축 효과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e-fuel, 그 저기 메탄올 엔진 같은 걸 말하는 거죠. 연료 같은 거. 그 다음에 수소 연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산업계는 이런 동향에 있고, 그 최근에 지난 6월에 지난 7월에 머스크에서 그 울산 미포조선소에서 2,100톤짜리 그 메탄올 추진 선박이 건조돼 가지고 출항을 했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메탄올 연료하고 아까 말한 바이오 연료 100%를 급유하고 출항을 하게 됐죠. 아직 우리나라에는 메탄올, 친환경 메탄올을 그 만드는 데가 없어가지고 미국에서 해당 연료를 우리나라까지 운송하여 공급하였고, 그리고 친환경 그 바이오 연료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에서 지금 공급이 가능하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넣게 됐습니다. 요 지금 메탄올 추진하는 컨테이너 이거 최초로 요 bunkering 됐었고, 정부에서도 이거 많이 홍보를 했었습니다. 지금 산업계에서는 지금 막 이런 어떤 무탄소 저탄소 연료의 지금 도입을 검토 또는 시범 운항하고 시작하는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그 현재 산업계에서 검토하고 있는 조선이나 해운에서 검토하고 있는 친환경 연료입니다. 먼저 가장 많이 지금 최근에 선박 보면 가장 많이 얘기 나오고 있는 게 그린 메탄올입니다. 그린 메탄올이 가장 많이 얘기 나오고 있는 거는 기존에 있는 연료인 그 화석연료 F 그 디젤 엔진 외에 지금 LNG 엔진까지 나왔는데, 현재 그 다음 엔진으로 나온 게 지금 메탄올 엔진입니다. 암모니아 엔진은 아직 개발 중에 있으니. 그래 이에 따라 갖고 해운선사에서의 선택지는 기존에 있는 LNG 추진 선박 아니면 한 발 더 나아가고 메탄올 추진 선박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갖고 그 그린 메탄올, 그러니까 그레이 메탄올이 아니라 친환경 메탄올, 흔히 말해서 이메탄올이나 바이오 메탄올 같은 연료를 많이 검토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biofuel입니다. 여기서 말한 biofuel 같은 경우에는 흔히 말해서 이제 바이오 디젤, 바이오 중유 같은 연료를 말하고 있는데, 바이오 연료를 쓰게 되면 요 저기 질소산화물이 좀 나오게 돼가지고 IMO에서는 요번에 MEP 84 때 그 가이드라인을 만들어 갖고 바이오 연료가 30%까지 포함된 거는 질소산화물 없이 해운회사에서 바로 이용할 수 있게끔 가이드라인을 만들었고, 30% 이상 같은 경우는 엔진 메이커 등의 어떤 검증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biofuel 같은 경우에도 현재 단기적으로 이제 갑자기 온실가스 넷 제로 온실가스가 아예 배출되지 않는 연료를 사용하기 어려운 상황이므로 바이오 연료를 섞어가지고 쓰고 있는 거는 저희 나라뿐만 아니라 많은 나라의 해운회사에서 지금 우선적으로 지금 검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암모니아하고 hydrogen입니다. 암모니아 같은 경우는 지금 머스크에서 만 엔진에서 지금 24년도까지 지금 만들 예정이고, 암모니아 같은 경우에도 우리나라도 암모니아를 그 지금 발전소에 들어가고 있는 화력 발전소에 들어가고 있는 많은 연료를 암모니아로 대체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갖고 지난 저희 8차 지난해 수소경제위원회에서 암모니아를 통한 우리나라의 탈탄소 그 방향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이에 따라 가지고 암모니아는 지금 세계적으로도 그 친환경 암모니아는 선박 연료로서도 많이 지금 각광을 받고 있고 많이 검토되고 있는 연료 중 하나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난 2월에 저희 해양수산부에서는 국제해운 탈탄소화 추진 전략을 발표했습니다. MEPC 80차가 이번에 7월에 개최됐었죠. 그런데 저희 해양수산부에서는 기존에 있는 국제 동향이라든가 많은 단체 아니면 국가 간의 탄소 중립 이런 상황을 봐서 당연히 이번에 그 탄소 중립을 채택할 걸로 보고 저희 국가 목표에 맞게 저희도 선제적으로 탈탄소화 기본 계획을 추진 전략을 마련하였습니다. 탈탄소화 추진 전략, 국제해운 탈탄소화 추진 전략 목표는 2050년도에 탄소 중립을 하겠다. 국제해운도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걸 발표하였고 아시아 최초로 저희가 발표하였습니다. 탈탄소화 추진 전략으로 해서 저희가 크게 네 가지 세부 그 추진 전략을 마련하였습니다. 먼저 친환경 선박으로의 전환입니다. 친환경 선박으로의 전환은 저희 지금 5,000톤 이상의 국제항에 종사하는 선박이 우리나라에 한 870여 척 있습니다. 이런 선박들을 2050년도까지 단계적으로 모두 그 친환경 선박으로 전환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우선 저희가 단기적으로는 30년도에 미국하고 유럽 다니는 그 컨테이너 주요 선박들을 60% 그 친환경 선박으로 대체 또는 개조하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기존에 있던 아까 5,000톤 이상의 재래선을 2050년까지 선박 그 대체 시기에 맞춰가지고 다 그 친환경 선박, 단기적으로는 뭐 그 LNG dual 선박이라든가 아니면 메탄올 듀얼 선박, 그리고 30년도 넘어가서는 암모니아 추진 선박 등으로 저희가 대체할 계획입니다. 두 번째로는 그 선사들이 선박을 건조할 때, 친환경 선박으로 건조할 때 약 그 건조 비용이 30% 정도 증가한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 가지고 정부에서는 이런 금융 지원, 선사들에게 친환경 선박으로 건조할 수 있을 때 선사들이 그 재래 선박으로 건조하지 않게끔 지원하는 방안입니다. 지금 현재 저기 산업은행과 그 해양진흥공사 등과 협의하여 지금 친환경 선박 건조를 위한 그 정책 금융을 최대 4조 5천억까지 저희 마련할 계획입니다. 이렇게 정책 금융을 마련해서 선사들이 친환경 선박으로 은행에 대출을 받을 때 그 부족한 금액을 후순위로 대출할 수 있게끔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중소선사들이 친환경 선박으로 대체하는데 어려움이 있을 걸 대비하여 얼마 전에 해양수산부에서는 그 위기대응 펀드 1조 원 규모의 위기대응 펀드도 마련해서 중소형 선사들이 그 친환경 선박으로 대체할 때 지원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하였습니다. 또한 그 친환경 선박 건조 시에 그 정부에서 보조금이나 세제 혜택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세 번째 녹색으로 된 부분은 친환경 선박 어떤 기술 개발입니다. 지난 2022년부터 2022년에 저희 그 해양수산부하고 산업부는 그 친환경 선박 전주기 혁신기술 개발 R&D 그 2022년부터 31년도까지 2,500억 규모의 R&D를 착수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가지고 그 저탄소 선박 기술, 그 LNG라든가 이런 기술의 국산화를 추진하는 한편 무탄소 기술, 암모니아 등 암모니아 수소, 연료전지 등의 기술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친환경 선박이 친환경 연료 항만에서 친환경 에너지가 공급될 수 있도록 항만 인프라도 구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산업부와 공동으로 바이오 연료 관련하여 그 보급 확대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 국제협력 부분입니다. 국제협력 부분은 친환경 선박 이런 기술 개발한 거를 외국과 협력하여 확대하는 부분입니다. 지난 COP 27차에서 대한민국은 녹색해운 그 미국과 함께 미국 그 부산하고 시애틀 타코마 한강에 무탄소 항로 구축 협력을 선언한 바 있습니다. 이외에 이와 같이 대한민국은 그 무탄소 항로 구축을 통해 가지고 저희 친환경 선대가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도록 지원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작년에 COP 27차에서 대한민국과 미국 간의 그 무탄소 항로 선언한 모습입니다. 일단은 우선 그 협력 자체는 향후 10년 내에 그 부산 타코마 아니면 부산 시애틀 인근 항만 간의 무탄소 항로를 구축할 수 있도록 협력하는 방안입니다.
현재 지금 사전 타당성 연구가 진행 중에 있고요. 올해 COP28차에서 미국과 함께 타당성 연구 결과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이에 따라 향후 계획은 그 사전 타당성 연구의 결과에 따라 25년, 26년도까지 세부 이행 계획하고 컨소시엄을 마련하고 27년 정도에 저희가 그 무탄소 선박 운항 인프라 구축하여 시범 운항하고 31년도에는 그 미국하고 부산항 간의 어떤 무탄소 항로를 상용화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요거 항만 지금 기본적으로 아까 말한 사전 feasibility study 하는 항만은 울산, 부산, 마산 또 같이 하면서 어느 항로가 제일 타당성이 있나 검토하고 있고요. 미국 같은 경우에 서부에 에버튼, 시애틀, 타코마 항간 이렇게 좀 광범위하게 좀 더 넓게 검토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만약 부산항이 저기 본 타당성 연구 결과에 따라 10년 안에 무탄소 항만, 무탄소 연료를 공급할 수 있고 무탄소 항만을 선박이 운항되고 있고 인프라가 구축된다 그러면 당연히 부산항과 유럽항 그리고 또 부산항 저기 구축에 따라가 울산항 그리고 호주 그 밖에 아시아 국가로 얼마든지 저희가 확대될 가능성이 있고요. 결과적으로 30년 아까 말씀드린 대로 30년 넘어가고 40년 되면 어차피 많은 선박들이 무탄소 연료를 쓸 수밖에 없습니다. 이에 따라 가지고 저희는 이런 그 무탄소 항로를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외에도 해양수산부는 이런 그 정부 지원 사업에 산업계, 연구기관과 같이 검토해가며 추진하기 위해 그 미래연료 포럼이라는 걸 구축해갖고 올해부터 운영 중에 있습니다. 에너지, 선박, 벙커링 그리고 제도 분야 다양한 연구기관 그리고 산업계가 참여해서 정부 정책을 지원해주는 한편 많은 의견을 줘가지고 저희들이 이런 정책 지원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추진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저희가 발표할 때 많이 쓰는 화면이긴 한데 결과적으로 저희가 어떤 미래 연료 그 아까 말씀드린 대로 무탄소 연료 그 항로를 구축하고 탄소 중립하려 그러면 어떤 미래 연료에 대한 수요가 제일 처음에 필요하고 이거에 따라 꼭 경험이 축적돼서 수요를 확대하고 결과적으로 이거를 산업계 활성화하겠다 하는 큰 그림입니다. 앞으로 그 2050년도를 목표로 해가지고 그 국제해운 분야에서도 어떤 국제 규제에 맞춰가지고 탄소 중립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